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뉴스 930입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기준금리를 0.25%포인트 인하했습니다. 이번 인하 결정은 만장일치가 아니었는데 동결과 더 내리자는 의견까지 있었습니다. 연준은 내년엔 금리를 한 차례만 내릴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뉴욕 박일중 특파원입니다.
미 연방준비제도가 올해 마지막 금리결정회의를 열고 기준금리를 0.25%포인트 인하하기로 했습니다. 3회 연속 인하로 미국 기준금리는 연 3.5에서 3.75%가 됐습니다. 우리나라와의 금리 격차는 최대 1.25%포인트로 줄었습니다. 관세가 물가를 자극하고 있지만 그 영향은 일시적이라면서 고용시장에 대한 우려를 더 나타냈습니다.
Our obligation is to make sure that a one-time increase in the price level does not become an ongoing inflation problem. But with downside risks to employment having risen in recent months, the balance of risks has shifted.
다만 인하 결정은 이번에도 만장일치가 아니었고 본인도 힘든 결정이었다고 말했습니다. 12명의 투표권을 가진 위원 가운데 9명이 찬성했고 1명은 0.5%포인트 인하, 이른바 빅컷을, 2명은 동결을 지지했습니다. 물가에 대한 우려도 그만큼 컸다는 얘기입니다.